안녕하세요. 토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 이 아이는 마리아고요. 마리아 거의 대품입니다. 모주용으로 사용하는 아이고요. 자, 이런 아이를 하나쯤 갖고 싶다는 생각을 하실 텐데, 음, 네, 가격이 아주 아주 높답니다. 그 이유는 지금 금에 나와 있는 상태를 보면 거의 완벽에 가까워요. 복륜이, 그죠? 그래서 금은 가격은 오로지 금이 어떻게 나와 있는가로 판단이 됩니다. 오늘 완벽한 아이 모주로 한번 마리아를 보시고요. 오늘도 토요일 아침 멋진 아이들 많이 있습니다. 감상하시고 이제 금으로 가는 과정에서 공부도 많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아이 보여드리려고 달님이가 준비했습니다. 잠시 기다려 주세요. 일 번입니다. 마리아 금 가격 삼십만 원 되고요. 복륜으로 금도 잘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음, 대품으로 되었을 때 어떻게 금으로 나올지 상상이 되는 아이고요. 이 아이 사이즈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예, 이 아이 팔 센티미터 되고요. 삼백일 번입니다. 마리아 금 가격은 삼십만 원 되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마리아 백복륜금 가격 삼십만 원 되고요. 전체 금 상태 좋은 아이들만 오늘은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기 때문에 평소보다 가격대가 좀 있는 아이들이 많아요. 어제도 엘콘을 거의 대품을 선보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금이 있는 아이 작게 사시면 어떻게 모습이 변하고 대품이 되었을 때, 모주가 되었을 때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제 엘콘 대품 위주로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마리아 종류 예쁜 아이들, 또 정확하게 금이 잘 들어있는 아이들 선보이고 있어요. 사이즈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요. 구 점 오 정도. 삼백이 번입니다. 마리아 복륜금 가격은 삼십만 원 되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콩마리아 금이고요. 가격 팔십만 원 됩니다. 속립자 콩은, 음, 설백하고 그리고 또 꽃눈하고 뭐 약간 그 인기도가 거의 비슷하긴 하는데요.
그만큼 시중에 금이 잘 들어있는 콩이 많이 없어요. 또 정확하게 복륜으로 잘 들어있는 콩은 가격대가 굉장히 높습니다. 요 아이도 속립장에서 나오는 아이 보면 아주 멋진 아이가 되기 때문에 가격대가 이렇게 돼요. 팔십만 원이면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한번 오늘은 어, 어떤 아이가 또 가격대가 어떻게 되고 모습에 따라서 어떻게 결정되고 하는지를 여러분에게 주말에 편안하게 오전에 이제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이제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이 아이 사이즈를 보면 한 칠, 팔 센티미터는 나오겠는데요. 칠 센티미터 조금 안 되네요. 잎장이 조금 오므라들어서 그랬는데 한 칠, 팔 센티미터 중간 사이에 있는 아이입니다. 삼백삼 번이고요. 가격은 팔십만 원 되겠습니다. 사 번입니다. 마리아 금이고요. 가격 삼십만 원입니다. 독특한 아이죠. 전체 이렇게 다 물고 있어요. 금을 몸속에 가득히 데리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빛깔도 예쁘게 나오고요. 같은 마리아인데 정말 여러분 보시다 보면 마리아는 정말 하나의 이름으로 통일은 되어 있으나 세세하게 들어가면 모양이나 종자는 조금씩 차이는 나요. 자, 이 아이도 가격은 삼십만 원 되겠습니다. 사이즈 볼게요. 사이즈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삼백사 번이고요. 마리아 금 가격은 삼십만 원 되겠습니다. 오 번입니다. 호피 마리아 금 가격 팔만 원 되고요. 금이 잘 들었습니다. 사이즈만 작을 뿐이지 이 아이 금은 네, 손색 없어요. 전체 잎장에 호피를 그대로 절실히 드러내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제 가을이니까 여러분 크게 키우시면 돼요. 사이즈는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그죠? 금 상태만 좋으면 키우면 돼요. 정말 잘 커요. 여름에도 잘 컸답니다. 가끔 병치레를 하는 아이가 있었으나 봄, 여름, 가을, 겨울 환경 조건만 맞으면 아이들은 멈추지 않고 계속 성장하더라고요. 하지만 유독 봄과 가을에는 모든 게 아이들한테는 완벽하다 보니까 다른 계절에 비해서는 뭐 뒤돌아서면 커있고 뒤돌아서면 깜짝깜짝 놀래요. 이 아이가 그 아이 맞나 할 정도로. 그래서 다육이는 네, 저를 마음을 움직이는 이유가 농사기 때문에 이제 마음을 움직였고요. 또 이 아이가 주는 기쁨이 네, 어, 말로 다 못합니다. 여러분 직접 경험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토요일에도 하우스에서 하루 종일 있습니다. 달님이는. 이 아이 사이즈는 한 오 점 오 정도 됩니다. 금 예쁘게 들어있는 아이예요. 가격은 팔만 원 되고요. 삼백오 번입니다. 육 번입니다. 마리아 금이에요. 이십오만 원 되겠고요. 예, 잘 들었습니다. 예뻐요. 그죠? 오늘은 여러분에게 마리아의 금이 잘 들어있는 아들 충분히 잘 키우셔서 모주로 데리고 갈 수 있는 아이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 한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삼백육 번이고요. 가격은 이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칠 번입니다. 콩마리아금 사두예요. 자, 앞에 콩마리아 팔십만 원 아이를 보여드렸어요. 그죠? 그 아이는 사이즈도 좀 있지만 이 아이는 내 아이다 그 아이만큼 크지는 않아요. 그죠? 하지만은 금은 완벽하게 들어있는 아이가 네 개 있어요. 백이십만 원이고요. 이 아이는 오늘의 선물입니다. 뭐 이렇게 비싼데 선물이라고 하면 그 아이의 그 가치 대비 가격이 조금 저렴해요. 많이 저렴하게 오늘 책정했습니다. 콩마리아, 자, 생을 요 아이 한번 보시고요. 나머지 네, 세 아이도 금은 다 너무 잘 들었어요. 자, 두 번째 아이의 요 얼굴 보이시죠? 그러면 두 아이는 뒤에 살짝 있습니다. 한 바퀴 돌려서. 콩마리아 하나 사시는데 굉장히 가격대가 높습니다, 여러분. 금이 그만큼 부족하고 수요가 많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밑에 아이가 이렇게 금 다 잘 들었어요. 네 아이다. 이렇게 네 아이를 백이십만 원에 가져가시면 한 아이당 콩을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금이 잘 들어있는 아이를 예, 가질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근데 이렇게 있는 아이는 어떻게 번식을 해야 돼요? 커팅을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름에는 저는 가급적이면 커팅을 하지 말라고 권해요. 물론 커팅해도 탈이 없이 잘 되는 아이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름 뭐 해봐야 한 달도 안 되잖아요. 고온일 때는. 나머지는 또 여름이라 해도 초여름이나 늦여름에는 선선하니까 한 달 동안은 아이들 커팅해서 그 조금 참으시면 폭풍 성장했을 때 이제 분리가 가능할 때 요 한 몸에서 구태하면 실뿌리 빨리 내리고요. 활착은 더더욱 빨리 하고요.
그래서 요 네 아이 데려가셔서 예, 콩마리아로 인해서 요 네 아이가 몇 개 되는지는 여러분에게 달렸습니다. 요 큰 아이만 사이즈를 볼게요. 큰 아이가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되나요? 전체 아이들 사이즈는 한 육 센티미터 되고요. 삼백칠 번입니다. 콩마리아 금 사두. 가격은 백이십만 원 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곰마리아 금 한엽기가 있는 것 같아요. 가격 이십만 원 되고요. 통통하니 한엽 곰마리아예요. 금 상태도 잘 나와 있습니다. 크기도 이 정도면은 기존에 보여드렸던 아이들에 비해서는 크기도 크고요. 입장만 보셔도 여러분 느껴지실 거예요. 정말 건강하구나 라고. 금도 괜찮고요. 가격은 이십만 원 됩니다. 그렇다면 이 아이 사이즈는 한 구 센티미터 되네요. 이 삼백팔 번입니다. 곰마리아 금. 가격은 이십만 원 되겠습니다. 구 번입니다. 마리아 금철화. 가격 이십만 원입니다. 전체 입장에 금이 다 들어가 있어요. 자, 금이 좀 강한 아이가 한 입장 이렇게 보이기는 해도 녹이 다 있습니다. 올금은 없습니다. 삼백구 번, 자, 이십만 원 되고요. 요 아이 크기 재보겠습니다. 크기는 한 육 센티미터 나와요. 자, 여러분 색깔이 참 예쁘죠. 이런 아이 매일 볼 수 있는 저는 정말 뭐 행복 그 자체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삼백구 번 이십만 원 되겠습니다. 십 번 마리아 금, 복륜금이라고 할게요. 가격 이십만 원 되겠습니다. 이렇게 복륜으로 전체 잘 들어 있습니다. 오늘은 금이 약하거나 그런 아이들보다는 하나 정도는 크게 키우셔도 되는 아이들 위주로 소개해 드려요. 금 상태에 따라서 가격이 많이 틀리답니다. 이 아이 크기는 한 육 점 오 정도 나오네요. 삼백십 번입니다. 마리아 복륜금. 음, 속립장 보니까 금이 정말 예쁘게 잘 들었어요. 그죠? 자, 대품이 되었을 때 아이 얼굴이 저는 그려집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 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마리아 복륜으로 들어있어요. 그런데 가격 이십만 원 한 이유는 입장이 조금 돌아간 아이들도 보이죠. 이렇게 밑에 있는 아이들. 금으로만 판단했을 때는 요 아이는 정말 좋은 아이예요. 그리고 요 뒤에도 약간 돌아간 듯한 아이는 보이나 이 모습 그대로만 판단하지 마세요. 요 속잎장에서 나오는 아이, 그리고 겉잎장을 봤을 때 금의 형태를 모두 판단하시면 네, 멋진 아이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보이는 아이입니다. 가격이 이십만 원이고요. 이 아이 크기 보겠습니다. 한 육 점 오 정도 나옵니다. 삼백십일 번 마리아 복륜금, 가격은 이십만 원 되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마리아금 철화, 가격은 십팔만 원 되고요. 자, 각도에 따라서 햇빛을 조명을 받으면 아이의 본래의 모습이 나오고, 가까이 가니까 조금 또 영상이 흐려지기도 하네요. 그죠? 이 아이 사이즈 볼게요. 크기는 한 칠 점 오 정도 나오고요. 가격은 십팔만 원 되겠습니다. 마리아금 철화입니다. 삼백십삼 번입니다. 마리아금 철화의 이 아이도 가격은 십육만 원이고요. 몸에 다 금을 데리고 있는 아이입니다. 크기 사이즈 한번 볼까요? 사이즈는 한 육 센티미터 나와요. 삼백십삼 번 마리아금 철화, 가격은 십육만 원 되겠습니다. 삼백십사 번입니다. 마리아금 가격은 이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랫잎장의 금의 형태를 자세하게 봐주세요. 또 속잎장에서 나오는 거는 조금 녹이 강하지 않나요 하는데 금이 그대로 아랫잎장하고 똑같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영상이 조금 아이를 정확하게 표현을 조금 못하는 부분이 있어요. 자, 항공사진 보시고요. 좀 더 가까이 가면 느껴지실 겁니다. 금을 잘 데리고 품고 있는 아이예요. 이십오만 원 되고요. 이 아이 사이즈는 한 오 점 오, 육 센티미터 조금 안 돼요. 오 점 오에서 육 센티미터 사이 됩니다. 항상 크기를 저는 실제보다 조금 줄여서 말씀드려요. 좀 더 크게 하는 경우는 절대 없고요. 삼백십사 번입니다. 마리아금 가격은 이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오 번입니다. 마리아 복륜금이에요. 가격 사십만 원 되고요. 오늘 보여드리는 아이들은 도입부에 보셨듯이 대품이 되었을 때 모주용으로 가능한 아이들입니다. 복륜으로 들어있지만 또 종자도 조금씩은 귀한 종자들 모아봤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이렇게 사십만 원 돼요. 자, 사이즈는 작다 생각하면 안 돼요. 금만 보세요, 여러분. 자, 이 아이 사이즈로 그래도 달님이는 사이즈를 한 사 점 오, 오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 크기 삼백십오 번입니다. 마리아 복륜금 가격은 사십만 원 되겠습니다. 이런 아이 데리고 가서 자손 대대로 엄마하고 똑같이 된 아이를 많이 많이 이렇게 번식을 해서요. 여러분 예쁜 아이입니다. 육 번입니다. 마리아 복륜금 가격 오십만 원 되고요. 천천히 감상하세요. 자, 주말에는 제가 특별히 뭐 택배 작업도 없고 또 제 자신도 조금 마음이 여유롭고 또 여러분들도 조금 편안하게 보실 수 있게끔 감상하실 수 있게끔 그런 아이들로 한번 소개를 드리는 주말에는 조금 그래요. 그래서 평일보다는 조금 새로운 아이들이 많이 선보일 겁니다. 아, 이 아이 정말 금 색깔 좀 보세요. 그죠? 음, 네, 특이한 종자라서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음, 사이즈는 가로로 해볼까요? 한 팔 점 오, 구 센티미터 정도? 예, 팔. 한 구 센티미터 조금 안 돼요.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가로로 했을 때 삼백십육 번입니다. 마리아 복륜금. 금 멋지게 들어있죠. 가격은 오십만 원 되겠습니다. 십칠 번입니다. 마리아 복륜금이고요. 가격은 사십만 원 되겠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 볼게요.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나와요. 이 아이 금도 한번 자세하게 들여다보세요. 네, 오늘은 여러분에게 주말에 힐링 타임을 드리는 아이들입니다. 가격은 사십만 원이고요. 삼백십칠 번 되겠습니다. 십팔 번입니다. 마리아 복륜금이고요. 가격은 사십만 원 되겠습니다.
오늘은 명품 아이들 작을 때 모습, 그래서 크게 키우셔서 모주용으로 데리고 있고, 그 모주용에서 또 자구가 나오잖아요. 그죠? 그 자구로 번식을 할 만한 아이들 추천드리는 날입니다. 가격 사십만 원 되고요. 금 상태, 예, 멋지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사이즈는 한 오 점 오 정도 나옵니다. 삼백십팔 번 마리아 복륜금이에요. 가격 사십만 원 되겠습니다. 구 번입니다. 마리아 복륜금이에요. 가격 육십만 원 되겠습니다. 금이 표현되는 정도, 금의 크기, 그리고 금의 강약, 또 그리고 색상에 따라서 아이들이 또 귀한 대접을 받는 경우가 많아요. 같은 마리아라도. 그래서 이 아이도 조금 귀한 대접을 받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이렇게 인사를 드려보는 게요. 자, 크기 한번 사이즈 보겠습니다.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삼백십구 번이고요. 마리아 복륜금 가격은 육십만 원 되겠습니다. 네, 토요일 마지막 아이입니다. 삼백이십 번 엘콘 복륜금이고요. 자, 모주용입니다. 가격 육십만 원 되고요. 완벽한 엘콘 복륜금이에요. 아랫입장 보세요. 그죠? 선명합니다. 아이가. 자, 속립장에서도 정확하게 금이 위치에 딱 맞게끔 나오고 있어요. 뭐 하나, 입장 하나, 어느 하나, 하나의 어, 조금 삐뚤어진 아이도 없고 금 상태도 완벽하게 지금 나오고 있는 아이입니다. 항공에서 보시고요. 좀 더 가까이 가서 이렇게 아이 보시고요. 엘콘이 거의 품귀 현상입니다. 찾는 분들은 많고 엘콘 쌩얼이 없어요. 달님이만 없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매일 이렇게 영상을 찍어내다 보니까 네, 그래요. 아이들이 번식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격대가 갈수록 예, 높아지는 거예요. 금이 없기 때문에. 금이 없다는 말은 그만큼 음, 시간이 필요한 만큼 수요가 너무 많다는 뜻이죠. 이 아이 크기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삼백이십 번 마지막 아이예요. 엘콘 복륜금 가격은 육십만 원 되겠습니다.